가장 무서운 점은 뇌졸중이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혈관이 좁아지거나 또 혈관이 부풀거나 이런 현상들이 생겼을 때 거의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다만 저 혈관들이 완전히 막히거나 터지거나 했을 때만 이 병을 인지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참포도나무병원 신경외과 정진영입니다. 저는 신경외과, 그중에서도 뇌혈관 수술을 전공을 하는 의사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뇌질환 환자들이 급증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객관적인 통계를 말씀드리면 작년이죠. 2024년 질병관리청에서 나온 통계를 보면 최근 10년 안에 뇌졸중 환자가 10% 정도 증가한 걸로 나왔습니다. 뇌졸중 환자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우리 수명이 너무 길어졌죠. 오늘도 제 진료실 오는데 환자분이 92세시더라고요. 92세 분이 약타로 저한테 오신 겁니다. 이제 90세 넘는 분이 외래로 약타로 오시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흔한 일상이 돼버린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래 살게 되다 보니까 우리 혈관도 녹이 슬고 혈관도 균열이 일어나고 어떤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자연히 뇌졸중 환자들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의사들도 두려워하는 질환으로 알려진 뇌졸중이 무서운 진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도 한 20년 넘게 뇌졸중 환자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가장 무서운 점은 뇌졸중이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혈관이 좁아지거나 또 혈관이 부풀거나 이런 현상들이 생겼을 때 거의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다만 저 혈관들이 완전히 막히거나 터지거나 했을 때만 이 병을 인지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한 몇 년 전입니다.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 환자 중에서 환자가 92세 여자 환자분이셨는데 뇌에 커다란 동맥류가 있었습니다. 아직 터지지는 않은 상태로 발견된 동맥류인데, 저희가 고령 환자들도 수술을 하지만 92세에 아직 터지지 않은 뇌동맥류를 우리가 과연 예방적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 거는 굉장히 철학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고민이 되는 문제였는데요. 그것에 비해서 환자분은 92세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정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수술을 하기로 하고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수술 동의서를 받는 날 가족들이 오셨는데 딸이 세 분이 오셨더라고요. 어머니가 90대니까 딸분들은 60대가 넘는 분들이죠. 그래서 제가 수술 설명을 하면서 이 동맥류라는 병은 굉장히 흔한 병이고 또 가족력이 있는 병이기 때문에 옆에 여기 앉아 계신 따님들 세 분들은 반드시 뇌혈관에 대한 검사를 해보십시오라고 권유를 드렸고, 그 딸들도 다 그 자리에서는 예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다 사는 게 바쁘고 또 MRI 찍는다는 게 뭐 비용도 있고 하니까 바로 검사를 진행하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몇 달 지났는데 그중에 딸 한 분이 오셨어요. 근데 제 진료실에 와서 하는 얘기가 그 딸 중에 한 명이 뇌동맥류 파열로 사망했다고 하는 겁니다. 저도 놀랐어요. 그러면서 이제야 제 말을 듣고 자기들도 걱정이 돼서 검사를 하기 위해서 제 외래로 오신 거죠. 그래서 나머지 두 딸의 뇌를 검사를 했는데 나머지 두 딸도 뇌동맥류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두 명 다 뇌동맥류 수술을 했습니다. 만약에 그 둘째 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처음에 반드시 자제분들도 머리 뇌 검사를 해보셔야 된다는 말을 듣고 검사를 했으면 사망하지 않으셨을 수 있었겠죠. 이만큼 뇌혈관 질환은 평소에 증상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습니다.
뇌혈관이 터지기 직전 몸에서 보내는 신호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벼락두통입니다. 뇌혈관이 부풀어지는 뇌동맥류라는 병이 있는데요. 우리 뭐 드라마나 영화 보면 이렇게 갑자기 출연자가 뭐라고 하면서 화를 내거나 막 흥분하면서 악 하고 뒷목을 잡고 탁 쓰러지는 병, 그런 장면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게 바로 뇌동맥류가 파열했을 때 뇌막 자극 증상이 생기면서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평생 느끼지 못했던 벼락이 치는 듯한, 마치 망치로 머리를 만든 듯한 심한 두통, 이 벼락 두통이 뇌졸중, 뇌출혈, 특히 뇌동맥류의 전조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편측마비라고 얘기를 하죠. 갑자기 한쪽 손에 힘이 빠지거나 또 그랬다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생기면 뇌졸중을 의심해야 되는 증상이기 때문에 빨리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증상은 눈으로 오는 증상입니다. 뭐 눈에 보이는 것이 갑자기 복시라고 얘기하는 게 초점이 맞지 않는 걸 얘기합니다. 물체가 사물이 두 개로 보인다든지 사물이 갑자기 흐려 보인다든지 또는 마치 커튼으로 친 것처럼 일정 부위가 시야가 가려 보이는 증상이 생기는 이런 눈 증상이 생긴다면 이건 역시 뇌나 뇌혈관 쪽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안과만 가지 마시고 꼭 뇌에 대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뇌혈관 질환이 발견된 경우 꼭 수술을 해야 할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대표적인 병이 뇌동맥류가 있는데요. 보통 두통이나 어지러움증으로 MRI를 찍었다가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환자분들 굉장히 공포심을 가져요. 동맥류고 뇌출혈되고 머릿속에 시한폭탄이라고 그러는데 굉장히 공포감을 가지고 진료실을 찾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모든 뇌동맥류가 다 터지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뇌동맥류 환자 중에서 뇌출혈을 일으키는, 즉 터지는 동맥류는 1% 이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맥류의 크기가 작거나 위치가 안전한 곳에 있거나 또 모양이 그렇게 울퉁불퉁하지 않고 모양이 나쁘지 않다면 1년에 한 번씩 동맥류를 추적 관찰하는 검사를 하면서 지켜보는 경우들이 더 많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혈관이 좁아지는 병이죠. 특히 경동맥 협착. 저희들이 건강검진을 하면서 경동맥 초음파를 한다든지 MRI에서 우연히 경동맥이 좁아진 경동맥 협착들이 발견되는 경우는 굉장히 흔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도 경동맥 협착이 몇 퍼센트입니다라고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면 저 혈관을 그럼 어떻게 넓게 만들어야 되죠? 라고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마찬가지로 경동맥 좁아지는 협착이 있을 때 스텐트 같은 것을 이용해서 혈관을 넓히는 시술을 하는 환자는 정말 또 100명에 한두 명 정도만이 필요하고 거의 대부분 90% 이상은 약물 치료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뇌혈관 질환을 방지하기 위해 지켜야 할 생활 습관이 있을까요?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는 금연입니다. 담배를 피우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 금주 뭐까지는 아니지만 적당한 양의 음주를 하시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요. 그 다음은 우리가 잘 아는 대사질환을 관리하는 겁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또 복부비만 같은 이런 것들은 혈관 질환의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제가 고지혈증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진료를 하다 보면 우리나라는 유독 고지혈증 약, 즉 스타틴을 복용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학력이 굉장히 높거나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또 이런 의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고지혈증 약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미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고지혈증 약을 먹으면 오래 먹으면 안 좋다, 출혈이 생길 수도 있다, 간이 나빠진다, 당뇨병이 생긴다, 근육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고지혈증 약을 드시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그런 고지혈증 약을 복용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부작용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부작용들은 굉장히 드물거나 아주 경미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대부분인데요. 고지혈증 약을 복용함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우리의 이점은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확실한 이점이 입증이 됐습니다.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고 심근경색증을 예방할 수 있는 것이 증명이 됐는데, 혹시 만에 하나 발생할지도 모르는 미미한 이상 반응 때문에 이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는 것을 꺼리는 것은 현명하지 않은 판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 제가 제 진료실에서 오는 환자분들께 항상 세 가지 중요한 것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굉장히 좋죠. 조금 더 좋게 하기 위해서는 걷기보다 조금 더 강도가 높은 유산소 운동을 권유를 드려요. 심장 박동수가 100회에서 한 150회까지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운동을 해주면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많아지면서 뇌에 있는 노폐물들이 씻어지고 뇌로 산소와 영양을 많이 공급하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저는 항상 가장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식습관이죠. 기름진 음식이나 단당류, 즉 탄수화물이죠. 설탕이 많은 이런 음식들은 뇌세포와 뇌혈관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뇌 건강에는 좋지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입니다. 충분한 질 좋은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치매, 뇌졸중 이 모든 병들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유산소 운동, 건강한 음식, 충분한 질 좋은 수면, 이 세 가지가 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세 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뇌 노화의 증거는 무엇인가요?
뇌는 우리가 35세부터 뇌가 노화가 시작된다고 얘기를 하죠. 뇌가 노화되는 첫 번째 증거는 깜빡깜빡하는 기억력이죠. 제 진료실에 오는 거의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 호소하시는 증상이고, 저 또한 느끼고 제 가족들, 제 주변에서 모두 느끼는 증상들입니다. 두 번째, 뇌가 노화됐다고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사인 중에 하나가 운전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운전을 한다는 거는 눈으로 보고 순간 대응을 하고 계산을 하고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뇌가 작용을 하는 고도의 정신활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최근 들어서 노인 운전자 사고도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잖아요. 뇌가 노화가 되면 반응 속도가 느려지게 되고 순간적인 판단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면 가족분들이 제일 먼저 알게 돼요. 우리 아버지께서 전에는 굉장히 운전을 잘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운전하는데 급발진과 급브레이크가 많아졌다. 그리고 아버지가 운전하는 차를 타는 게 좀 불안해졌다. 이런 것들이 느껴지시면 뇌가 노화되고 있다는 굉장히 중요한 사인이나 증거일 수 있습니다.
약해지는 기억력을 되살리는 법은 무엇인가요?
뇌신경 가소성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어렸을 때 성장하는 아이들은 뇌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뇌세포도 발전을 하는데, 성인이 되고 나면 더 이상의 뇌세포의 발전은 멈추고 뇌는 노화만 되기 시작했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성인이 된 이후에도 계속 학습을 하고 뇌를 쓰고 하다 보면 뇌신경세포와 신경세포를 이어주는 뉴런과 뉴런을 이어주는 시냅스가 활성화되면서 결론적으로는 뇌세포가 활성화될 수 있다는, 즉 더 발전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가소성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끊어졌던 신경 연결망도 학습을 하거나 뇌를 자꾸 사용을 하면서 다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뭐 좋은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요? 자꾸만 뇌를 써야 되는데요. 제가 아는 분 중에 그런 분이 있습니다. 나이가 80세가 되셨는데 일본어 외국어 공부를 새로 시작하신 거예요. 하루에 10분에서 20분 정도 짧은 시간 동안을 다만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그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그러면 전혀 사용하지 않고 쓰지 않았던 뇌 부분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이런 신경 가소성 이론 측면에서 봐도 뇌를 다시 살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즉 약해지는 기억력을 다시 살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달리기가 뇌 운동이라는 말이 있는데 왜 이런 말이 나왔나요?
달리기를 하게 되면 우리 심장박동수가 올라가게 되죠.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많아지게 됩니다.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많아지게 되면 뇌로 가는 영양세포나 산소 공급도 원활해지게 되는데요. 최근 연구에서 BDNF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뇌신경 촉진 인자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요. 즉 우리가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좋게 해주는 천연 물질이 우리 몸속에서 특히 근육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진료실에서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이 치매를 예방하고 뇌에 좋은 영양제 좀 추천해 주세요, 처방해 주세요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는 그분들께 꼭 말씀드리는 게, 그러면 유산소 운동을 하십시오. 그러면 가장 이상적이고 좋은 천연의 뇌 영양제가 우리 몸에서 스스로 나오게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